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이 정말 신경 쓰는 거 바로 식단이죠. 당뇨 환자의 식이요법 기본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권선 삼성내과의 정영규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당뇨 환자분들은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알기로도 식이요법, 음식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특히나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다가 뭐 회식이 있거나 외식을 할 일이 많잖아요. 이럴 때 주의해야 될 게 뭘까요?
일반적으로 외식은 고열량인 경우가 많고 영양소가 종종 불균형을 이루기 쉽고 염분 섭취도 많아집니다. 서양식, 양식은 한식에 비해서 열량이 높고 중국 음식은 지방, 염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 반해서 한정식은 주식에 비해서 부식의 종류가 다양하고 많기 때문에 염분이 많이 들어있는 젓갈류라든지 장아찌류만 피해야 한다면 권장할 만합니다. 외식을 해서 영양 불균형이 생기면 그날의 다른 끼니에서 영양분이 보충돼야 합니다. 즉 점심 외식 시에 부족된 식품은 아침과 저녁 식사에서 보완하도록 계획해야 되고, 자주 외식을 하는 당뇨 환자라면 식사 계획에 따라서 방법을 미리 연구해 둬야 합니다. 먼저 원하는 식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식사가 제공되는 음식점을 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당뇨 환자분들이 외식할 때 신경 쓸 것들이 이것저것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불가능한 일은 아니네요.
네.
그러면 당뇨 환자분들도 조금 더 자유롭게 좀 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식품도 있을까요?
네. 대부분의 채소류는 자유롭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단위당 당질이 높은 단호박이라든지 당근, 연근, 우엉 등의 채소는 여기서 제외됩니다.
음.
두 번째로 김, 미역, 한천, 곤약 같은 해조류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에 효과적이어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녹차, 홍차, 보리차, 생수, 옥수수, 수염차 등 당분 및 열량이 낮은 엽차류는 자유롭게 마셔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저염, 저열량 위주로 식품 섭취하다 보면 맛이 없다라고 느끼기 쉬운데 여기에 겨자, 식초, 계피, 후추, 레몬, 향신료 등을 첨가하면 건강에도 좋고 입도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설탕처럼 단맛을 내지만 열량이 낮은 저열량 감미료는 당뇨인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량 감미료의 종류는 그린스위트, 화인스위트, 뉴슈가, 스플렌다 등이 있겠습니다.
평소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거나 식단 관리를 하시는 분들과 좀 비슷하다고도 보이는데요.
네.
그러면 당뇨 환자들의 기본 식단 원칙 어떤 게 있을까요?
짧은 시간이지만 대한당뇨병학회랑 모든 내과 의사들이 권고하는 6가지 기본 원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매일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음.
정해진 양을 규칙적인 시간에 흡수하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설탕, 꿀 등 단순당 섭취를 줄여야 됩니다.
음.
단순당은 농축된 열량원이라서 소화 흡수가 빨라서 혈당 상승을 촉진시켜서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세 번째로 식이섬유소를 적절히 섭취해야 합니다. 식이섬유소는 혈당과 혈관 내 지방 농도를 낮춰서 혈당 조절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지방을 적정량 섭취하고 콜레스테롤 섭취를 제한해야 됩니다. 동물성 지방과 콜레스테롤은 심혈관계 질환을 증가시키고 되도록 섭취를 줄이고 동물성 기름보다는 식물성 기름을 섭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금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과다한 소금 섭취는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되므로 되도록 싱겁게 먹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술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술은 영양소가 되지 않으면서 열량을 많이 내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당뇨 환자분들의 식단 원칙을 보니까요. 다이어트하는 분들, 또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들, 당뇨 환자분들 아니어도 평소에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식단을 관리를 하시고 또 운동도 하시면서 당뇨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는 병으로 다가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은 권선 삼성내과의 정영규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